안녕, 꼬끄TV의 꼬끄예요. 오늘은 제가 여기 이 색연필 제가 고무줄로 묶었어요. 떨어질까봐. 여기 뒤에도 있어요. 자, 이걸 제가 고무줄로 묶었어요. 두 개예요, 원래. 제가 고무줄을 <laughs> 죄송해요. 풀면은 짜잔! 이렇게 변해요. 여러분, 지금 어디냐고요? 지금은 제 집이 아닌 여행을 왔어요. 아주 신나. 2박 3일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조금 그래가지고 여기는 조금 그렇거든요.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대박! 저희 어머니께서 아싸! 저희 어머니께서 듣고 싶죠? 메롱메롱. 빨리 알려줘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면 1분 지났어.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면 네? 제가 뭐 말하려고 했죠? 잠시만요. 2박 3일 뭐 하냐면요. 두근두근두근. 바로 여기서 1박 2일을 지나고 일단 오늘 하룻밤 자고 내일 나갈 거예요. 내일 나가고 2박 3일이잖아요. 그럼 다른 숙소로 가요. 거기에는 워터파크 없어요. 근데 여기는 집은 좀 그런데 집이 엄청 작거든요. 여기 방도 지금 엄청 작아요. 근데 워터파크가 있어요. 워터파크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저 워터슬라이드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그때 튜브슬라이드 탔거든요. 근데 제가 이 인생 태어나서 처음 쓴 거거든요. 오빠 2분 지났어. 근데 진짜 재밌어요. 심장이 벌컹벌컹 뛰어요. <laughs> 오늘은 제가 왜 여러분들을 불렀냐면 영상을 찍을 겁니다. 자, 이거는 제 애착 이불 옆에다가 두고, 자, 이건 아까 전에 설명해줬던 이 색연필 예쁘죠? 옆에다가 놓고 이걸 옆에다가 두고, 자, 그리고 종이를 제가 몇 장 가져왔냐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장. 무려 5장. 제가 두꺼운 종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두꺼운 종이를 가져왔어요. 여기는 참고로 땅바닥에 더 가깝고요. 이불을 깔았지만 땅바닥이에요. 어차피 자, 베개를 뒤에다가 세팅하고, 오, 여러분 핸드폰이 이상해졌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 이거 보리과자는 그냥 먹을 간식으로 준비해놨어요. 제가 뭐 보여드릴까요? 자, 짜잔! 간식 쭉 깨리 짱 예쁘다. 같이 놀래? 내가 너무 좋아. <laughs> 참고로 제가 또 산 건 아니고요. 저희 어머니, 저희 아버지께서 사주셨습니다. 여기 다쳤어요. 제가 보여드릴까요? 짠, 따단, 따단, 딴, 딴, 따다단,
보여주지 마세요. 징그러워요.
딴, 딴.
보여주지 마세요. 징그러워요.
제가 거기서 뛰어다니다가
아웃 내 눈.
<gasps> 쓸렸어요. 왜 저래? <laughs> 죄송해요. 한 번만 봐주세요. 응, 아니야.
왜 저래? 응, 아니야.
응, 아니야 라고 해야지.
응, 아니야.
<laughs> 저희 꼬이님이 대답해주는 건 아니고요. 저희 오빠가 대답해주는 거야.
아니야.
제가 시켜서. 자, 저희 오빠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제가 5분 동안 조용히 하라고 해서 보리과자를 줬어요. 5분에 거의 가까워졌네요. Oh my god. 1, 2, 3, 땡. 이제 오빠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되었어요. Oh my god. 이거 뭔지 아시죠? 뭉규의 절규? 뭐지, 오빠?
뭉크의 절규.
아, 뭉크. 자, 아무래도 종이를 만들기로 할까요? 그냥 그림을 그려야겠다. 그림을 그려서 이걸 책으로 만들까? 아니? 자, 일단 누워서 할까요? 네, 누워서 합시다. 누운 게 좋아, 좋아. 꼬끄는 누워서 하는 게 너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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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꼬끄는 누워서 하는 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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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제 이불을 덮고 오빠 인사해줘.
안녕.
아니야, 이렇게 손 내밀어줘. 저희 오빠 손입니다. 아자.
안녕히 계세요. 저희 갈게요.
저희 오빠 얼굴은 나오게 하고 싶지 않아서.
안녕히 계세요.